그 다음에 치매에 관한 프로그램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거 그러면 아주 좋으신 말씀인데, 이 마에 관해서 소개를 좀 해 주시겠습니까?
아, 마는 예, 요거는 자색마, 그 자색처럼 비죠.
예. 예. 아, 예, 그러네.
빨간 자색마.
예.
요건 둥근 대마, 하얀 둥근 대마인데, 무신이 일반 장마, 단마에 비해 가지고 3배에서 5배 정도 더 많습니다.
예. 아, 예. 예.
위를 보호하는.
아, 그래. 예.
그래서 굉장히 좋겠죠.
예.
적게 먹어도 이제 같은 효과가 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예.
하고 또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치유농업에서는 세 가지 주로 이제 큰 걸 작업하는데요. 한 가지는 원예, 한 가지는 음식, 한 가지는 놀이 치유 프로그램을 그래 가지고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요거는 마,
아, 요건 아피오스입니다. 인디안 감자를 하기도 하고, 예.
아피오스, 아, 인디안 감자.
얘는 그게 많습니다. 그 인삼 사포닌 성분이 많고, 그 다음에 무신 성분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위도 보호하고 간장도 보호하겠죠.
아. 아, 요거는 지금 국내에서 재배를 한 겁니까? 아니면 수입?
예, 저희 같은 경우는 한 8년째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밀양에서?
예, 밀양에서.
아, 그러시구나. 요 표고버섯은 다 옆에 하고 뭐 같은 거죠?
아, 표고버섯은 좀 특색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예.
지금 전체 우리나라에 나온 양의 한 80에서 90%가 톱밥 봉지 재배를 하고 있고, 우리는 옛날 재래식 그 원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원목을 하고 있는데, 원목의 특징은 나무에 자라면서 나무에 대인 까만 자국이 있습니다.
예. 예.
특이한 그 까만 자국이 분명히 있어야 되고, 참나무에 자라는 거는.
예. 예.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그 나무에서 자라다 보니까 경사지게 자라니까 대가 후해졌습니다.
예. 예. 아, 예.
대가 후해지고, 그 다음에 나무에서 자라니까 나무의 높이하고 밑에하고 그늘, 햇빛이 쪼이는 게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색깔이 다 다릅니다.
예. 예. 예.
또 크기가 다 다릅니다. 예.
야.
그게 참나무의 가장 특성이고,
어떻게 보면 내추럴하다, 자연적이다, 그런 말씀이다, 그죠?
예, 자연적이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참나무의 좋은 성분을 먹습니다.
예. 음. 음.
우리 참나무 도토리 묵도 먹잖아요.
예.
도토리 먹는데 그 자연이 주는 그런 좋은 요리 재료를 좋은 성분을 마음껏 드신다 보시면 됩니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우리 딸이 SF 웹소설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오늘, 예. 예. 아, 그래.
예.
그러면 이거 다, 이거 뭐라 그러는, 이거 타피오카, 마, 아피오스, 마, 그 다음에 자연산에 가까운 원목 표고버섯을 먹고 했기 때문에 그랬다.
아피오스, 마, 표고버섯, 참나무 표고버섯, 원목 표고버섯. 예.
그 말씀 지금 <laughs> 하시고 싶은 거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또 그 우리나라의 장래 유망한 딸이 또 웹소설 대상을 받았고 이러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예.
내친 김에 성함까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권용철입니다. 예.
아니, 사장님은 다 알고, 따님.
<laughs> 아직은 그게 비밀의 사이에 둔답니다.
<laughs> 그런가요?
<laughs> 예, 예, 인터넷 젠슨이에요.
알겠습니다. 그 밀양 출신이죠? 그럼 나이는 몇 살입니까? 아니, 따님.
따님이 35입니다. 예.
35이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